오빠,
어?
우리나라에서 한때 BMW 5 시리즈가 강남 소나타라고 불렸었잖아요.
응. 5 시리즈?
네.
그거 좀 근데 지난 얘긴데? 그게 나 한 30 중반? 막 이럴 때 많이 쓰던 얘기거든? 근데 너도 그 얘기를 안다는 게 이 사람으로서 너가 연식이 좀 있다는 거야.
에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오빠. <laughs>
연식이 있는 사람만 아는 멘트야.
아니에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이 벤츠 E클래스 보고 우리 동네 소나타라고 한대요.
응. 우리 동네 소나타?
네.
E클래스가?
네.
글쎄, 내가 요즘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 말은 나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 그게 뭔 뜻일까?
그러니까 E클래스가 어느 지역으로 가야 많이 보이는 게 아니고 동네 소나타만큼이나 많이 보인다는 뜻 아닐까요?
어. 응. 아, 진짜 머리가 비상하다.
<laughs>
E클래스가 우리 동네 소나타라고?
네.
근데 진짜 특이한 거 중에 하나가 벤츠 S클래스랑 벤츠 E클래스 있지. 되게 비싸잖아, 원래는. 신차에서 엄청 비싼 차잖아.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샀을 거야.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흔하게 보이는 것 같긴 해.
근데 저도 월급을 받고 제 자가용을 가지고 다니는 입장에서 E클래스가 만만한 차는 아닌데 우리나라엔 E클래스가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응. 어. 나도 모르겠어, 그거는. 근데 우리가 근로소득을 해보면은, 그러니까 돈을 벌기 전과 내가 직접 돈을 벌어본 후가 또 다르게 보이잖아. 내가 돈을 벌기 전에는 우리나라에 수입차가 너무 많으니까, 아, 나도 취직만 하면 막 저런 차 타겠지? 이렇게 생각들 하거든? 근데 막상 취직해서 내 월급 보면은 아반떼 한 대 유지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근데 우리나라에 진짜 E클래스가 너무 많잖아. 그래서 나도 아, 우리나라에서 사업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은가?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있거든? 그 신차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아, 월급이 진짜 좀 여유 있게 받는 분들 아니면 유지하기 쉽지 않을 거는 맞단 말이야. 신기하긴 해.
근데 E클래스가 중고차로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지가 않잖아요.
응. E클래스?
네.
가격.
네.
E클래스 가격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 중고차로 보면. 그래서 저번 주에도 내 친구가 차 바꾸겠다고 왔단 말이야. 근데 K5를 원래 사러 왔거든? 근데 K5가 한 2000 중반 정도? 이 정도 예산을 잡았어. 그러고선 K5를 막 보다가 지나가다 E클래스를 한 대 봤단 말이야. 이건 얼마야? 그래서 너가 보고 있는 차랑 지금 가격이 큰 차이가 없을걸? 엄청 고민했어.
오.
아, 진짜 어떡하지? 아, 현실은 나 K5가 왔는데 E클래스 너무 갖고 싶은데 막 이러다가 결국에는 그 친구는 K5를 사긴 했지만 중고차로 봤을 때는 진짜 가격은 거의 K5 소나타?
아, 그래요?
뭐 이 정도면 사지. 응.
그럼 요즘에 E클래스도 중고차 시세는 너무 괜찮으니까 오늘 제일 깔끔한 차로 한번 찍어볼까요?
E클래스 중에서?
네.
어차피 E클래스도 뭐 요즘에는 2천만 원대에서 깔끔한 차 많이 나오니까 그 중에 최대한 상품성이 괜찮은 차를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신차가는 정말 고가의 모델이기 때문에 만만치 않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도로에 나가보면은 이 차가 너무 많죠. 저도 보면서 신기할 정도로 벤츠 E클래스가 너무 많다 이렇게 느낄 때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감가 방어가 예전만큼 잘 안 돼요. 중고차로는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매물 가격만 놓고 봤을 때는 진짜 국산 K5 소나타 뭐 이런 모델이랑 가격 차이도 크게 없고요. 대신에 2천만 원대로 준비는 했는데, 대신에 5세대 모델 중에서 구형 바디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 모델, 외관이랑 실내에 변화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일단 테일 램프 디자인이 이제 구형과는 좀 다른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구형과는 다르고요. 무엇보다 휠 디자인이 바뀌어요. 휠도 구형이 아닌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에서 가장 많이 달라지는 부분은 마감이 이렇게 메탈 느낌으로 들어가면서 핸들 디자인이 구형과 틀리죠. 신형 핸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터치스크린 기능을 포함을 하고 있는 핸들이고요. 실내도 일반 블랙 시트가 아니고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 국내에서 차가 너무 많이 풀려 있기 때문에 중고차로 보실 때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지만 벤츠의 감성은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내용 깔끔한 벤츠 E클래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6개월 만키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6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20년에 생산을 했고요. 2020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벤츠 E클래스 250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에서도 페이스리프트 버전은 이 디자인이 좀 다르게 생겼죠. 헤드램프 디자인도 살짝 달라지면서 무엇보다 그릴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이렇게 바뀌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벤츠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그냥 전면부 디자인만 딱 보시고도 아시더라고요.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 모델인지 아니면 구형 바디인지 이 전면부에서도 어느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진한 쥐색 바디이기 때문에 유지관리도 편리한 색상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델이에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는 언제 봐도 벤츠만의 이 고급스러운 느낌과 뭔가 벤츠가 주는 실내 감성이 분명히 있긴 있죠. 근데 거기에다가 브라운 시트까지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요. Ambient light는 뭐 E클래스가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죠. 이렇게 도어 쪽부터 그리고 중단 그리고 운전석까지 ambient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따라가고요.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 1열과 마찬가지로 오늘 내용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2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이 브라운 시트 어두운 계열이어서 뭐 유지 관리가 그렇게 어려운 색상은 아니지만 오염 그리고 해짐 이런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순정으로 두 개 빠지고요. 2열에서도 양 옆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을 해주고요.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클래스도 차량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성 그렇게 작지 않죠. 여행용 캐리어가 2개 이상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 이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신형 테일 램프 디자인 보실 수 있고요. 범퍼 하단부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벤츠 E클래스 모델 중에서도 E250 등급, 이 차가 제가 기억하기로 신차 판매 가격이 6천 중반이 조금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등급상으로 봤을 때 이 250이라고 하는 등급 자체가 그렇게 높은 등급은 사실 아니거든요. 그래서 엔진 같은 경우에도 2.0 엔진이 들어가요. 직렬 4기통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또 연비가 나쁘지 않아요. 공인 연비가 10km가 넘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수입차 중에서도 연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중고차 가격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내용이 굉장히 좋고 연식도 좋은데 국산 중형 세단이랑 지금 가격 경쟁이 될 정도의 너무 메리트가 있는 가격으로 보여지는 모델이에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열선 핸들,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차량의 모드, stop and go, 전후방 센서, DIS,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0,454km, 8만 킬로대고요. 자, 벤츠 E클래스 5세대 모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가격이 정말 많이 빠지면서 이제 2천만 원대면 이렇게 깔끔한 모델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근데 E클래스 보실 때 꼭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이 같은 2천만 원대로 차가 나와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기형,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는 외관 실내기 때문에 구형과는 달라요. 구형도 2천만 원대로 나오는 차들이 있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비슷한 돈을 주고선 구형을 사가시거든요. 이 차량이 구형이 아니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 가격은 2,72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